어서 와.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머! 커피 난다! 엄마! 이게 안 돼! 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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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연아!
그날 하늘나라 갔어, 엄마. 그날 도현이 하나님 품에 갔어. 12월 6일 날. 엄마 잘못이 아니니까. 엄마 잘못이 아니야. 아침에 눈 뜨면 아직도 도현이가 있을 것 같고 그냥 매일 퇴근하고 들어오면서 도현아라고 이름을 부르면서 아직도 들어와요. 도현이를 잃어버린다는 그 사실만으로 너무 힘든데 운전하셨던 어머니가 또 형사 입건이 됐다. 운전자 과실이 없다라고 불송치 결정을 내렸죠. 10개월 끝에. 근데 검찰에서는 이 민사소송 진행 내용을 바탕으로 재수사 요청을 다시 하세요. 정말 억장이 무너지고 어머니를 두 번 죽이는 일이었어요, 이거는.
1심 판결에서 저희 유가족의 주장은 기각되었습니다. 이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검사가 페달 오조작을 했다는 거를 입증하지 못했다. 수사를 하면서 그게 입증이 안 됐다. 이렇게 본 거죠. 근데 왜 민사에서는 페달 오조작을 했다고 보느냐.
근데 EDR에 예를 들면은 이것이 정상적인 기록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것을 법원이 이것은 비정상적인 기록이야 라고 사실은 단정하기도 상당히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죠. 검사가 예를 들면 합리적인 의심 없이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못하고 있는 것이고, 민사에서는 입증의 주체, 일반인이 의심 없이 믿을 수 있는 상당한 정도를 요구하고 있는데 그거를 예를 들면 피해자가 입증을 못하고 있는 것이고.
결국은 일반 개인이 개인의 능력과 자격으로 이러한 차량의 결함을 전문가 수준의 이상의 결함을 밝혀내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어떤 준 공공단체나 전문가 집단으로 이루어진 객관성 있는 어떤 결과를 도출을 해서 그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이런 제도적인 보완이 당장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사고의 원인이 제품 결함이라는 사실을 과학적 장비도 제조사 내부 정보도 갖지 못한 일반 국민이 증명해야 합니다. 국민을 지키는 법이 왜 존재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더 희생되어야 이 법은 바뀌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아들 도현아, 아빠의 진심이 닿기에는 부족했던 것 같아서 승소문을 읽어주는 그날이 오길 같이 기다려보자.